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십 절 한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삼백삼십사 페이지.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십 절 한 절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아멘. 그 영광에 동참하게 되는 것 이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날에 강림하실 때에, 그가 강림하실 때 영광의 주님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최후 심판자로서의 위임을 받아서 오시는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강림이십니다. 재림의 때를 말씀하십니다. 이때에 그리스도가 지금까지 드러내지 않았던 하나님으로서의 그 영광을 광명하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앞에서는 모든 자들이 그 영광에 놀랍게 된다. 경탄해 마지 않는 놀라움, 기이한 놀라운 역사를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서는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이 주님의 놀라우신 그 영광을 보면서 영광 돌리게 되는데, 오늘 괄호를 열었습니다. 너희가 우리의 증거를 믿었기 때문이라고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여기 괄호라는 내용은 원문상에 없어요. 바울이 여기서 어, 하고자 하는 말은 지금까지 환난 가운데서, 모진 핍박 가운데서도 주님을 본받고 우리가 전한 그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는 너희들이 그날에 그곳에 동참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오늘 기록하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핍박, 환난, 모든 동족이 데살로니가 교인들 향해서 고통을 주고 있는 이때에 이 말씀을 들으면 얼마나 큰 위로가 되겠습니까? 주님이 재림할 때에 그 놀라움의 영광이 드러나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라는 사실이 나타나는 놀라운 영광 속에서 경배받으시는 그 현장에 너희들도 지금 동참하게 될 것이라고 확신을 주는 이 위로의 말씀을 받을 때에 지금 받는 환난, 박해, 고통을 능히 이길 수 있는 위로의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주님도 이렇게 귀하게 놀랍게 부활체를 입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 구원의 완성이 되는 그 재림 때에 그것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 낮은 몸으로 오시고 십자가의 길을 개의치 않으시고 이들을 살리기 위해서 못 박혀서 여섯 시간 동안 생명의 보배 피를 다 쏟으시며 그 피로서 죄사함을 베푸시고 영생을 베푸시는 놀라우신 구원의 완성된 때를 바라보기 위해서 참으시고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가신 주님, 이 새벽에 우리가 또한 데살로니가 교인처럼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환난 가운데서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님을 본받은 자 되었다. 사도와 그 일행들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개척하면서 매 시간마다 집회를 하는데 전해졌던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고 흘린 것이 아니라 요즘으로 말하면 주일만큼은 잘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만큼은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부활에 동참하는 우리가 부활을 기념하는 그 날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선교일에 열정을 해야 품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끊어진 교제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는데 영교하는, 성령으로 교통하는 주님 안으로 들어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했을 때 우상을 섬기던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순간에 자백하여 보배피로 씻고 행동을 완전히 바꾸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오늘 바울은 이 한 절 말씀 속에서 너희들이 실천하고 행했기 때문에 회개한 자로서 영광이 나타나는 놀라운 귀한 현상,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란 사실로 영광이 광명하게 드러나는 놀라운 경탄에 맞이하는 그 영광 앞에 너희들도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자 하는 확신을 지금 편지를 적을 때에 성령으로부터 감동을 받아서 기록하고 전달되는 내용입니다. 오늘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약부터 신약까지 전반적으로 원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증거가 무엇인지 요약을 하면 그러한 것들이라는 것이 머리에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것을 철저히 지킬 때 흠도 없고 티도 없고 주님이 빵빠레 볼 때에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재림 때에 그 영광의 귀한 현장 앞에 동참한 것처럼 우리도 주의 공중 강림에 준비되는 말씀으로 지금 나아가는데 강림 때에 그러한 말씀으로 지켜나갈 때 반드시 주님 앞에 동참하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보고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성도의 의무를 빼어버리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는 말씀의 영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달케 하는 그 내용들을 나는 그리스도인이라 그렇게 증거되는 내용들을 지키기 시작할 때에 언제든지 주님의 강림 앞에 설 수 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위반하는 사실이 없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는 것이 없는지 우리가 똑똑히 분별하고 판단해서 예레미야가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업신여기지 마라. 왜? 그 당시에도 아침 저녁으로 상번제를 드리는 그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하나님을 업신여긴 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쓰신 것입니다. 오늘도 매번 자주 자주 같은 말씀을 계속적으로 주님 강림할 때까지 중간중간 중요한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나를 사랑한 자는 내 계명을 지킨다는데 계명을 지키지 않으니 나를 업신여긴 자를 하나님이 기쁨으로 신부로 들어올리시겠느냐, 물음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요구하신 사랑, 나를 사랑한 자는 내 계명을 지킨다. 데살로니가 교인처럼 어제는 우상의 사람이었지만 오늘은 온전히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으로 바뀌어버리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순간에 지켜버리니 그들이 신앙의 수준이 사도의 수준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오라 이 말씀을 전했더니 그 말씀을 지키고 나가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육 절은 재림을 맞이할 부끄러움 없이 하나님의 영광이 광명하게 나타나는 그 현장에 동참할 수 있는 자격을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 오늘 이 말씀에 갈로 열고는 없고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기 때문이다. 이 말이 한 문장 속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너희들이 이토록 짧은 영조 속에서 육 개월도 안 되는 그 신앙 속에서 주님을 맞이할 그 앞에 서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십 년 신앙생활하고 이십 년 생활하고 평생을 신앙생활해도 어떠한 부분에서는 전능자도 하나님의 영광을 버리고 선비로 오셔서 십자가까지 지시는데 평생을 지키지 못하는 말씀. 어느 부분에 대해서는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을 업신여긴 자. 혹시나 우리가 하나님을 업신여긴 자, 그분, 그런 부분이 있으면 이 새벽부터 종도 그렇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지킨 자로 보지 않습니까? 회개의 기한을 어제 저녁에 말씀할 때 백이십 년간 주셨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삼십 년이 될지 이십 년이 될지 그리스도의 공중 강림 앞에 지금 그런 신호탄이 터졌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이십 년, 삼십 년 되는 이 기간 안에 또는 오 년이 될지도 모르는 이 기간 안에 그것도 끝까지 습관이 되어서 하나님의 계명을 못 지켜. 하나님의 흐뭇하지 못해. 말씀하신 전능자 앞에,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앞에 흐뭇하지 않은 그런 신앙생활 할 때에 놀랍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다, 심판자다, 창조주다, 그 영광을 마음껏 드러내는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 동참하겠습니까? 바울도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켰다. 어디에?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시켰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신을 쫓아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쫓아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되면 됩니까? 육 개월도 되지 않아요, 신앙생활이. 그런데 오늘 후서에 와서는 바울은 너희들이 주님 재림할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이 날 때 그때 너희들도 동참하게 된다. 육 개월 신앙이에요. 네, 이십 년, 십 년 평생 신앙생활에도 주님 재림 앞에 서지 못한 자가 허다하게 있다는 사실. 공부 잘하는 자들은요, 핵심을 알게 돼요. 하나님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거기부터 시작해서 계시록까지 다 외우면 뭐합니까? 계명을 안 지키는데 내 백성은 나의 계명을 지킨 자라 했잖아요. 몇 가지 되지 않아요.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말씀하시는 계속적인 하나님만큼 같은 말 수없이 하는 분도 드물어요. 왜? 그만큼 인생이 육신을 쫓아 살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지 않기 때문에 무수한 말씀이 반복적으로 말하잖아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나의 백성은 계명을 지켜야 한다. 계시록에 가서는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자기 옷을 빠는 자가 복이 있다. 회개하라 이 말이잖아요. 같은 말을 끊임없이 합니다. 수천만 번 듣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도 안 고치는 거예요. 그런 자래. 내 사랑하는 자라. 내 아들과 응? 결혼시켜야 되겠다. 빵빠레에 들어올리겠습니까?
이 말씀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하나님 앞에 선다. 어떻게 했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육 절에 그냥 말씀 평안할 때에 배부를 때에 받는 말씀도 아니고 환난과 핍박이 있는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이 전해지면 그대로 회개하고 실천하기 때문에 육 개월도 안 되지만은 사도들의 신앙으로 올라오고 주님을 본받는 자 되어버린, 실천하면 그 수준이 되는데 실천하지 못하기 때문에 구약 선지자의 말로 의하면 주님을 업신여긴 자. 몇 가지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창세부터 계시록까지 몇 가지를 도무지 원하셨냐고. 오늘날에 볼 때는 다섯 가지밖에 안 돼. 그것을 못 지킨단 말이에요. 주님 앞에 설 때 부끄럽지 않습니까? 주님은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모든 것을 버리고 이 땅에서 삼십삼 년간을 행해서 섬기시면서 마지막 십자가의 길을 가시고 나를 살리기 위해서, 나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 자리에 놓기 위해서, 그것을 주님이 영광받기 위해서, 구원받은 나를 보면서 주님이 흐뭇하고 기뻐하시며 영광받기 위해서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고 몸의 피를 다 쏟으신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주일을 지키라 하니 주일을 지키는 것이에요. 하나님 원하시는 건 몇 가지 되지 않습니까? 그것만 지키면 주님의 재림 때 그 영광이 나타나는 그때에 나도 동참하는데 거기에 동참하지 못하겠어요. 바울은 무엇을 가르쳤습니까? 자기 몸 복종시킨다 했어요. 말씀에 복종시킨다. 자기를 쳐서 복종시킨다. 육 개월도 신앙생활 하지 않았지만 주님 앞에 당당하게 설 자가 있는가 하면 이십 년, 삼십 년 신앙생활 하면서도 지옥 갈 자가 있고 강림 때에, 공중강림 때에 못 만나고 환난을 통과해서 재림 때에 만날 자도 있고 재림 때와 강림의 그 사이에 삼 년 반의 후 환란기 때에 너무 고통 때문에 부인하는 자, 처음에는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지옥 갈 자도 있고 여러 종류가 나올 겁니다. 끝까지 데살로니가 교인처럼 말씀이 떨어지면 그 말씀 아멘하고 지키는, 몇 가지 되지 않는 주님의 사랑의 증거를 주님이 보시잖아요. 우리 영혼도 회복되고 그것을 지키면 우리 속에 꽈리를 틀고 있던 옛 뱀이 견딜 수 없는 하나님의 집이 되기 때문에 어느 날 쑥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찌하여 물질보다도 하나님을 덜 사랑하는고? 이것을 헌금을 많이 하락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본적으로 테스트하는 게 있잖아요. 네가 나를 진정 사랑해? 엄지사님 놀랬겠네. 엄지사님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 있는 것을 전하는 온달이, 예? 사람 눈치 안 보고 요 안에 있는 내용을 전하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것을 우리 성도들은 알 거예요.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했던 것을 너희들이 믿어졌다. 우리가 전한 게 무엇이겠어요? 그러한 것들을 믿었기 때문에, 실천했기 때문에 당당하게 하나님의 영광 앞에 나타난다. 걱정하지 말아라. 지금 환난, 어? 고통 아무것도 아니다. 잠시 후에 주 앞에 선다. 걱정하지 마라. 얼마나 위로가 되겠습니까? 오늘도 공중강림이 점점 가까운 이때에 당당하게 설 자들이 있는가 하면, 아이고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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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달 목사가 말할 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는 계명을 지킨다는데, 아이고 그거 지킬 걸, 아유. 영적으로 보면 그 속에 뱀이 남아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지혜롭습니다. 사탄은. 그것을 지켰으면 거기에 해당되는 말씀을 지키지 못하는 영이, 어둠의 영이 떠나가는 거예요. 내 집 아닐세 하고 떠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은 온전히 하나님께 경배하고 계명을 지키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 속에 불의한 세력들이 다 떠나가고 온전히 성령께서 원하시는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만 공중강림에 서게 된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현실에 다가오는 공중강림을 바라보면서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도 육 개월밖에 안 되지만 그 이하의 짧은 연주지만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서는데, 그죠? 그리스도 앞에 설 수 있는 비밀이 이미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있고 듣고 있고 있습니다. 준비해서 주님 앞에 당당하게 서는 영적인 데살로니가 교인이 됩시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강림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잘 지켜서 하나님의 기쁨으로 우리를 들어 올리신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히 나타나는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하는 그런 준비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신앙을 본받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